네, 그 563번 풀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실생활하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이제 문구점에서 공책을 사는 경우와 좀 싸게 파는 도매점에 가서 공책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얼핏 생각하면은 도매점 가서 사면 더 싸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교통비가 드는 거죠. 그것까지 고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돈을 들고 이제 공책을 사러 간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집 근처 문구점이죠. 집 가까이에 있는 문구점에서 사는 경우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교통비가 안 드는 거죠. 그리고 도매점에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우리가 구입해야 될 공책의 개수, 공책을 X권을 구입한다고 한다면 가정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집 근처에 사면 400원씩 팔기 때문에 공책값은 얼마가 되는 거죠? 한 권당 400원이니까 400x1이 들겠죠. 그 다음에 도매점에 사면 한 권당 330원이니까 330x1이 들겠죠. 그럼 얼핏 보면 여기까지만 하면 끝인 줄 알았는데 사실 그때 드는 총 비용은요, 교통비까지 고려하셔야 됩니다. 집에 가까이 있는 문구점에 사면 교통비가 안 들겠죠. 그러면 도매점에 가면 왕복이니까 갔다 오는데 700원이 들겠죠. 그러면은 총 비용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는 거죠. 여기는 공책값밖에 안 드는데 여기는 공책값에다가 왕복 비용 700원을 드는 거죠. 그래서 어느 게 더 유리한가? 도매점까지 가는 게 유리하다는 얘기는 400x1이 들고요. 330x1에다가 700원이 드는데 이게 더 요금이 더 비용이 저렴해야 되는 거죠. 같아도 안 돼요. 같으면 시간이 더 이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집 근처에 갔다 오는 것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더 유리하려면 이게 더 돈이 적어야 되는 거예요. 같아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걸 풀면 400x 빼기 330x 여기가 700이겠죠. 그럼 빼면 70x고 700이죠. 그럼 x가 100보다 100이 아니고 7, 10이죠. 10권보다는 많이 사야 되는 거죠. 10권보다 많이 사야 되니까 최소한 몇 권 사야 되는 겁니까? 그쵸. 11권. 답을 잘 고르셔야 합니다. 같다라고 놓으시면 10권으로 고르실 텐데요. 유리하다는 얘기는 더 적어야 되는 겁니다. 비용이. 그래서 10권. 네, 10권이 아니고 죄송합니다. 11권으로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